와, 내 진짜 포, 포레스텔라를 살 줄이야. 아씨, 이걸 진짜 기다렸어. 하이. 우와, 포레스텔라. 오늘 너부터 볼까? 아니야, 내가 잘해볼게. 안 될 거가? 조물조물조물. 기다려라. <laughs> 아이, 어쩔 수 없어. 어, 얘가 조민규, 배두훈, 강형호. 아, 너무 이쁘다. 내 최애입니다. 잘 샀다. 넌 잠깐 뒤로 가 있고. 강호! 강, 강형호. 그 내가 그때 갖고 싶다고 했었던 걔는 아니다.
아니야, 어차피 세트잖아.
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 그, 그 모양이 아니라 어, 버전이.
이게 B 버전.
응. 얘가 짠, 강형호. 얘는 짠, 어, 배두훈. 그럼 얘도 만 그거겠네. 짠. 오, 귀여워. 아, 너무 잘 나왔다. 잘 샀다. 또 다른 응원봉이라니. 야. 아, 여기 이렇게 서 있는 건가 보다, 정문에.
잘 보이네요.
어, 그러네? <laughs> 다시 찍지 뭐, 그러면.
맞네, 졌어.
그니까 행복하다. 오, 생각보다 괜찮은데?